일단은 어, 여러분들이 이제 장자방 혹은 뭐 당사주라고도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아마 여러 가지 책들에서도 많이 나와 있고 이것저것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사실 이 장자방을 가장 어, 열심히 썼던 사람은 이제 역사서에서 나와 있지만 어, 천하는 내 손 안에 있소이다 이러면서 손가락을 굴리던 한문회라는 사람입니다. 그치만 이 장자방을 또 어, 너무 자기한테 이롭게만 사용을 하다 보면 말 그대로 그 결과가 있죠. 부관참시를 당하죠. 그러니까 이 장자방이라는 것은 잘 쓰면 이득이지만 어, 내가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준다거나 이렇게 됐을 때는 또 보면은 거기에 대한 또 대가가 따른다는 거, 어, 그런 게 이제 역사에 나와 있으니까 역사는 반복되는 법이거든요. 어, 그렇게 되어 있는 거고, 그렇지만 여러분들한테 일단은 장자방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장자방을 사용할 때는 우리가 음력으로 다 사용을 하고요. 어, 일단 여러분들이 손가락을 펴는 겁니다. 손가락을 펴서.